최종전 이 세트 경기 아킬론 황무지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열한 시에 이노베이션 이신형 선수입니다.
Acer Innovation,
정찰이 안 됐습니다. 지금 화염차 방향이 좀 엇갈리면서 어려운 상황을 맞이했어요.
어우, 네.
아, 경기 진짜 안 풀렸어요.
네, 눈빛이 싹 변했어요.
예. 이에 맞서는 다섯 시 어윤수 선수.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수,
제대로 걸렸습니다. 준비해온 전략을 성공하면서 이신형 선수와의 대결에서 일 승을 먼저 손에 쥐었어요. 자, 두 번째 이 세트 경기의 전장. 이제 아킬론 황무지에서 경기 펼쳐지게 되는데요.
네.
자, 오늘 경기.
네.
예.
슬로바키아 뒤에서는, 네.
예. 뒤에서 오신 분, 앞에서 오신 분.
네, 별 참 예쁘게 잘 그려주셨네요.
예.
네.
자, 아까 전에 오신 그분이죠?
네.
네, 캐나다. I love Korea.
예. 예.
네. 그, 왜 또 무슨 모 미국이라고 써 있었는데, 그건 못 봤어요.
음. 예.
모 미국, I love Korea.
네, 대한민국, 대한민국이라고.
아, 대한민국이라고요?
바로 피드백 바로 옵니다.
아, 미국이 아니고 대한민국이었어요?
예, 대한민국, 대한민국.
예.
네, 완전.
민국, 민국.
네, 아, 그, 니은자가 안 보여서 미국?
예. 예.
네, 그랬는데, 대한민국.
예. 아킬론 황무지에서 어윤수 선수 승리 좋네요.
네.
사 승 일 패입니다.
음, 실제로 좀 맵이 어, 느긋한 후반 운영형 선수들에게 좀 웃어주는 맵이잖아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주로 이백 싸움, 어, 조합 싸움을 좋아하는 프로토스 선수들이 이 맵에서 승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어, 어윤수 선수도 그런 느긋한 이백 싸움에 굉장히 능한 선수다 보니까 이 맵에서 승률이 굉장히 좋은 저그 중에 한 명으로 이름 올려놓고 있습니다.
네.
에이피엠은 막 사백을 막 뚫고 있는 어윤수 선수.
어, 신났죠? 이신형도 막 삼백, 사백.
음. 여기서. 예. 야, 이게, 예.
아씨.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제가.
저 올해 서른여섯이신가요?
네. 저가, 제가 안 했어요.
예. <laughs> 아니, 그냥, 아, 궁금해서.
안준영이 했잖아요.
예, 몇 번째 생일인지, 생일인지, 아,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제 나이를 왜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갑자기. 안준영이 지금까지 계속 슉 하고 있었는데.
궁금해서. 예. 아직 이십 대잖아요.
전 저런 소리 못 내요.
<laughs> 예.
늙어서 혀가 마비됐어요, 저는 이제.
<laughs> 그 마비된 소리가 비슷했는데.
네.
<laughs> 네. 자, 앞마당에 부화장 가져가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해하시잖아요, 시청자분들이 제가 한 것 같이. 네.
네. 왜 두 채널로 들렸는데?
네.
<laughs> 예.
그런 개인기가 있어요, 안준영한테.
아, 그렇죠.
네.
<laughs>
예. 그럼 뭘 해도 용서가 되는 나이예요.
<laughs> 네.
아, 정말요?
<laughs> 네.
예. 한참 지난 것 같은데, 그럴 나이는.
아, 아니, 아니에요.
이십 대요?
아직
네.
예.
청춘입니다.
예,
예.
네, 그럼요.
한 열일곱, 여덟 대가 그러지 않았었나.
아이,
<laughs>
<laughs> 그건 애기고요.
그거는 뭐, 뭘 하지도 못하는 나이죠, 그거.
<laughs> 자, 이번에 사신 하나 지금 내려오죠.
네.
자, 호되게 당했던 거 좀 갚아줘야 되는 이신형 선수예요. 좀 많이 맞았습니다, 이전에.
네, 처음에 사신을 그렇게까지 이번에도 뭐 아주 당겨 뽑은 체제는 아니기 때문에 저그 입장에서 이거 수비하는데 크게 무리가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대군주로 진작에 사신 의도도 받고, 그래서 앞마당에 이, 어, 일벌레 생산을 늦췄죠.
예, 애벌레 놀려가면서 앞마당에 천천히 플레이하고 있고 현재까지 사신 대응은 깔끔합니다.
네.
음, 점막에서만 싸우다가 점막 밖으로 안 따라 나가고 저글링 많이 뽑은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여왕 타이밍 벌었고 예, 앞마당 애벌레가 놀고 있잖아요. 이런 게 잘하는 플레이예요. 사신 정리되기 전까지는 괜히 만들었다가 일도 못하고 가스통 변신했다가 막 포자초스 변신했다가 그러면 그게 뭐 몸값 손해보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예, 그러니까 아예 늦게 뽑아버리는 어윤수.
그죠.
네. 자, 들어갔습니다만 뭐 이득은 크게 챙기지 못했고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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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 돌아오고 있습니다. 오. 야, 오히려 야, 저글링의 이 패기.
아. <laughs>
네.
사령부 한번 때렸죠. 예, 건설 로봇 클릭하다가.
네. <laughs> 네, 이건 서로 팩이었죠.
그렇죠.
만약에 저 건설 로봇이 죽을 것 같다 싶으면 테란 입장에서는 그 사령부를 클릭해놓고 오 단축키 오 버튼을 막 연타를 하고 있으면은 사령부가 완성되자마자 그 들이기 안으로 일꾼을 들이기로 이렇게 살릴 수가 있는데 바로 B 버튼을 연타해서 궤도 사령부로 바꿔버렸어요. 나는 이 건설 로봇 절대 안 죽을 수 있어 라는 패기, 서로 패기 싸움을 벌였습니다.
네. 다시 한번 들어가고 있는 사진이에요.
네, 이번엔 정찰용.
자, 이번엔 뭐라도 해야 되거든요.
네, 이번엔 가스 캐는 거 얼마나 있나 보러 온 거죠.
예.
하나면은 봐도 애매하네요, 이건.
그죠.
네. 안 캐는 것도 아니고 캐는 것도 아니고.
네. 자, 돌아서 지금 빠지고요.
보고 말리기.
예, 호기심이 생기면 사실은 또 들어갑니다.
<laughs> 가끔씩 예, 정찰이 알티에스에서 진짜 중요한데 가끔씩 정찰이 독이 될 때가 한 번씩 있어요.
예.
그쵸.
예, 지금은 봐도 이게 방금 경기에 특히나 바링링을 당한 상태였기 때문에 영 찝찝할 것 같습니다.
예. 삼부화장까지 올리고 있는 어윤수 선수고요.
네. 반면에 삼사령부를 이미 올려놓은 이신형 선수. 서로 이번에는 초반 공격 의도는 당장은 서로 없습니다.
네.
서로.
네.
사신 하나가 아주 부지런히 돌아다니고 있죠, 지금. 또 바링링 뭐 혹시나 할까봐.
그렇죠. <laughs> 자, 이제, 예.
예, 그냥.
아우, 정찰
네.
네.
잘못해가지고, 예, 크게 당했거든요.
어디 막 예, 열두 시 근방에 몰래 맹독충 변신하고
우범지요.
예.
있으면 그거 잡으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야, 진짜 이 사실은 트라우마가 있네요.
네.
예. 자, 계속 다 봅니다.
네, 화염차도 안 떠나요.
갔던 게 또 가고, 예, 여기서 또 한번 지금 당했기
여기서 안 떠나요, 그냥.
네.
때문에 그 기억이 지금 남아있어요.
서로 안 싸우면은 그럼 뭐 손익도 손해도 이득도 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것이, 서로 안 싸우면은 결정적으로 이득 보는 녀석이 있었으니 그게 두구두구두구 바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저 점막 종양들. 안 싸우고 있으면은 점막 종양이 계속 늘어나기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저그한테 더 좋은 소식이거든요. 예, 그래서 화염차는 불안해도 상대방 입구를 두드려야 됩니다. 자기 기지 근처에 있는다고 그게 바퀴 막는데 하등 도움 되겠습니까? 상대 기지 근처에서 싸우다가 바퀴가 보이면은 앗 미리 대비하자. 이게 훨씬 낫죠. 불안할수록 미리 찔러야 돼요. 먼저 찔러야 돼요, 막.
네. 자, 우선은 안쪽에 들였던 화염차를 가지고 살짝 지금 나오는 왔다 갔다 주변 계속
아우. 네?
네.
살펴요.
음.
말씀해주신 그 심리전으로 어윤수는 엄청 이득 보고 출발합니다.
그쵸. 예.
뭐 지금 광물도 저기, 저기 저 보세요, 저거 뭉쳐있는 거.
네.
<laughs> 광물 그냥 여기 빛이 나잖아요. 예, 막 여덟 개가 지금 한 번에
그렇죠.
네.
채취하고 있어가지고.
와.
예. 그만큼 일벌레도 잘 먹었죠.
잘 먹고 있어요.
공방업 이번에 또 잘 눌렀네요. 웬일로? 잘 눌렀죠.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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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이전보다 훨씬 나아요.
네. 웬일로요?
예.
프로게이머에게, 네,
<laughs>
예.
좀 실례의 말인 것 같지만 오늘 한 번도 제대로 누른 적이 없으니까 저걸.
네. 예.
저 약간 좀 어긋남이 있었거든요.
네.
네, 잘 눌렀죠. 거기다가 점막 잘 눌러놨죠. 이거 뭐 이번 경기도 어윤수에게 지금까지만 놓고 보면은 더할 나위 없는 베스트 출발.
음. 음.
네.
예.
네, 그거를 어긋나게 할 수 있는 게 지금 날아가고 있는 사령부예요. 구 분 몇 초 이렇게 지날 때 요때 사령부가 내려앉아 버리면은 이건 예.
아, 번식지가 없네요.
<laughs> 번식지가 없어서 예, 예, 땅바닥에 점막은 못 뿌렸고, 이러면은 테란 입장에서도 광물이 엄청 들어오기 때문에 초반에 일꾼 칠십 기를 확 찍어놓은 저그랑 인구수가 맞춰집니다. 사령부가 일찍 내려앉으면. 그러니까 저글링으로 소소한 견제, 정말 소소하네요. 저런 거라도 해줘야죠.
예.
네. 아, 이거 안 한 거보다 안 한 거보다 낫습니다.
저기는 거의, <laughs>
저글링이 저거 안 때렸으면 지게가 한 이 초 먼저 떨어졌을 거거든요.
예. 아, 그, 예.
이 초 차이로 승부 날지 어떻게 알아요, 그거.
그렇죠. 나비 효과로.
예.
예.
저 저글링이 영웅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나중에.
아이, 그렇죠.
아, 아직 몰라요.
그, 얼핏 보기에는 맨땅에 헤딩하는 것처럼
네. 네.
네.
보였습니다만, 그래도 그 이 초 delay.
어쨌든 네.
예. 큰 역할을 한 거예요.
사령부를 못 내려앉게 했으면 그게 제일 좋았을 텐데
네.
네.
그거는 일단 약간 늦었고
네.
그것까지 했으면 대박이었죠.
그럼 진짜
예.
네.
대박이었죠. 그럼 진짜 구국의 영웅.
네.
예.
네.
그건 진짜, 예. 그 엄청난 이득이었는데, 자, 그래도 좀 시간을 약간이나마 끌어줬고요.
네, 어, 어윤수는 뭐 그냥 지금 최적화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공방어, 원심고리, 그리고 둥지탑, 추가 부화장까지.
예.
점막은 뭐 그냥 뭐 이 더 빨리 늘릴 수도 없을 정도 점막 늘리기 대회에서도 지금 이제 상위권에 있을 정도로 그냥 상대방 없이 그런 정도로 점막 늘려놨고요.
음. <laughs>
네. 한번 병력 가지고 내려가 봅니다. 아래쪽에서 화염차가 찌르고요.
어우. 지금까지 화염차를 그래도 살려놓은 건 좋아서 여기서 저글링이 화염차에 한 번 잘못 끄이면 이게 저그가 또 지상병력의 어이없는 타이밍에 확 밀릴 수도 있거든요. 요것도 어윤수 선수 잘 싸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컨트롤 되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오오오 무시하고 그냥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네.
자, 여기 돌 깼나요? 안 깼네요. 네.
돌아서 맹독충과 저글링이 있습니다.
야, 근데 부대 나누는 순간 피지컬이 되게 좋은데요? 이건 맞겠는데요, 이거는?
그러게요.
뭐, 뭐, 너끈, 너끈이 모란입니다, 너끈이.
야, 양쪽으로. 그럼 내릴 데가 없어요. 잘 쫓아와가지고.
야, 어윤수.
추가 병력까지 지금 내려오는데요. 계속 어디든 흔들 생각하고 있는 이신형 선수입니다.
네, 오, 좋아요.
어, 좌우차 다 죽었고요.
위에서 아우, 화염차
어윤수 잘 싸워요.
돌! 돌 깨서 막아버리게!
씌워버렸어요.
돌! 돌! 돌!
예.
자, 돌!
돌 막혔어요! 막혔어요!
와!
막혔어요!
자, 돌 깨졌습니다.
네. 근데 지금 돌 깨진 거는 테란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그렇죠.
왜냐면은, 예, 그쵸, 그쵸.
타고 가면 되니까.
화염차로 넘나들기 컨트롤, 아, 그, 의료선으로 넘나들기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당장 뺄 필요가 전혀 없어진 거예요. 발붙이고 싸우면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기다리고 있는 병력 태워서 오면 그만이고요.
예, 뮤탈 뽑으려고 돈 모으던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적어도 의외의 일격을 얻어맞아서, 예, 지금 뮤탈을 막 열 개 뜨긴 하는데 부화장은 이미 없어졌고요.
예. 여섯 시 깼습니다.
네, 뮤탈, 뮤탈 빨리 찍어야죠.
저, 예.
애벌레가 혹시 없나요? 예, 예. 아, 예, 그러죠.
아, 찍었네요, 진짜.
빨리 찍어야죠, 뮤탈.
네.
자, 다수의 뮤탈과 저글링 체제 지금 구축하고 있고, 이신형 선수 병력 더 늘리죠.
그렇죠. 점막을 다시 이제 그 깨진 쪽에서 여왕이 나가서 점막을 늘릴 필요가 있고요.
음.
오른, 위쪽에 있는 점막은 좀 다행히 액티브 점막은 좀 안 깨져서 최종 점막이 안 깨져 있는 상태라 저기는 계속 늘릴 수 있겠네요.
음. 그쵸.
네, 지금 늘렸어요.
음. 그러니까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는 추가 견제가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인 동시에 점막을 어느 정도 좀 억제를 할 필요가 있는, 지금까지 센터에 나와 있는 것도 지금 충분히 점막이 많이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깨주러 요 병력들은 소극적인 임무를 띠고 다수의 병력이 온 거고, 오히려 훨씬 더 적극적인 임무를 끼고 온 병력들은 지금 바깥의 의료선에 빠져있는 소수 병력 쟤네들이죠.
네.
예.
자, 돌아서 자, 아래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네.
센터 쪽 점막 지역을 좀 항전하고 있는 이게 뮤탈리스크까지
이업도.
어,
보유하고 있어요.
이업 직전, 이업 직전!
야, 이거 저그! 저그 잘 달려들었어요.
들어가서
네!
저그 진짜 잘 달려들었어요.
절반 지우고
이득 봅니다. 이득 보. 어윤수 싸움
어!
어!
이겼습니다. 어윤수 싸움 대박 이겼습니다.
자, 밀어붙이고 있어요. 병력 잡아먹었죠?
이야, 이거는 달려드는 진영과 타이밍이 정말 좋았습니다.
예. 자, 내려오는 병력 있습니다.
이업 끝났죠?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지뢰가 의료선 때렸어요, 또 지금!
막타, 막타, 막타,
의료선 숫자 줄어들고
네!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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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있어요. 마무리!
쳤어!
자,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죽였어!
안에 이거 그대로 올라가는데요?
자, 두 개 잡아내고 입구 뚫어버리나요?
이업 혼자 됐어요, 이업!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까?
네!
뚫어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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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버리고.
아, 이거 지뢰가 의료선을 때리는 바람에 다 죽었어요!
자, 치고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뮤탈은 아직도 살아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뺄 수 있고요, 이거는.
네. 야, 하나가는 의료선까지 떨어뜨렸습니다. 그, 그 다음에 견제.
네.
네, 견제가 왔는데 저기는 일벌레가 없는 쪽으로 견제가
내,
예.
와서.
내 줘도 돼요. 여기는
네!
자, 여기 정면으로 정면 집중하고, 정면 집중하고 있어.
육가스에 치명적인 애가 아니고, 예.
정원이 다니죠.
저기는 팔가스 지역이기 때문에 내줘도 적에게 치명적이진 않아요.
네. 자, 어윤수.
이야, 맹독충까지!
비포입니까? 비포입니까? 어우! 자, 입구까지 잡고 있어요.
이신형 대위기. 이신형 대위기.
자, 위기, 위기 지금 수습하고 버텨야 되거든요.
아래쪽에서, 아래쪽에서 저글링이 바로 안 뛰어온 거, 얘네들, 아, 맹독충 변신 중이었으면은 더 어, 금상첨화했을 텐데, 일단은 상황이 정신없다 보니까, 예, 한숨 고르는 선택을 하는 어윤수.
네. 자, 일꾼 정리해주고요.
그렇죠.
자, 의료선으로, 의료선으로.
이걸로 역전해야 됩니다. 이신형은. 이신형은 지금부터 이런 경기 수도 없이 했어요. 이신형 선수도 이렇게 불리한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역전하는 경기, 물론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와.
어윤수 저글링 막 여기저기 계속 뛰어다니고 있고, 하지만 이신형은 이걸 역전해야지 이신형이고요.
예.
현재 어윤수 엄청 유리합니다.
자, 의료선 지금 잘 끊어내고 있습니다. 자, 돌아오는 저글링 잡아내면서 수습해야 되는 이신형 선수예요.
네. 예, 이러는 와중에 저그가 이렇게 괜찮은 상황에서 경기를 그르치게 되는 거는 바로 너무 난전이 형성돼서 여기 컨트롤 저기 컨트롤 하다가 애벌레 생성이 끊길 때, 그럴 때 역전이 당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애벌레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열 몇 개씩 있는데 저거 빨리 뮤탈로 저글링으로 맹독충으로 환산해서 이 힘준 러시 요거 한 번만 더 잘 싸워내면은, 자, 저 병력 다 나오면 이거 저그가 이기는 병력입니다.
네. 자, 예, 지금 이신형 선수도 좀 타격을 입었기 때문에 좀 뭐라도 좀 해야 되거든요.
요 지뢰 터지든 말든 같이 죽으면 돼!
예.
예, 되는 거고요.
예, 소모전 추가 병력 못 내려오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여기 이제 이신형은 지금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예.
예.
여기서 이득을 봐야 됩니다.
이신형은 여기까지 어쨌거나 그 불리한 상황에서 전, 전선을 여기까지 미루어 놓은 게 대단해요. 전선을 여기까지 밀어놨으면은 뮤탈이 어디 있는지 보이거든요. 그때 정면 병력이
시작하고,
아,
버텨야 되는데,
어, 이번에.
점막!
자, 잘 싸워야 되거든요.
네.
집중해야 됩니다, 이신형.
여기서 오래 버텨야 의료선 타이밍이 나오거든요. 근데 못 버텨요.
그렇죠.
못 버텨요.
맹독충이 들어와서 지워버리고 있어요. 아, 이신형 다 터지네요.
이러면 이신형 선수가 의료선을 날릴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
예.
지금부터는 날리면은 그냥 조공이에요. 뮤탈님 드세요. 여기 있습니다. 밖에 안 돼요.
예.
지금부터는.
자, 어윤수 선수의 예, 공격성 상대방의 병력을 좀 잘 지우고 있습니다. 잘 버텨내고 있어요.
네.
승기 잡자마자 지금 바로 감염구덩이 올리면서 군락 준비하고 있고요.
예, 가면구덩이.
추가 확장도 부화장을 피고 있다는 게 지금 중요하죠.
스물두 개의 뮤탈리스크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뮤탈리스크가 정면 싸움 안 하고 견제를 할 수 있는 수준의 뮤탈, 이거 제이 확장 날아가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쵸.
무주공산이에요. 뮤탈리스크 스물둘 날아가면은.
요, 아까 지뢰는 제거가 한번 됐고,
예.
와, 이것도 대박!
어휴,
야.
순간 상계는 확실했어요.
네. 아, 그러면서 정면에선 지뢰 제거까지.
예, 거기다 의료선, 의료선.
와우. 네. 지뢰가 칼을 뽑기도 전에 칼 뽑는 속도가 뮤탈이 더 빠른 걸 이용해서 발도술로 그냥 지뢰를 확 제거해버리는.
예.
네.
자, 입구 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와, 어윤수!
네.
위로 올라가서 맹독충으로 씌워버리면서 자, 산개로 버티고는 있습니다.
어. 자, 요 싸움은, 요 싸움은, 요 싸움은 삼삼업 해병이 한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뮤탈리스크. 와!
아!
자, 뮤탈리스크 숫자가 좀 줄었어요.
네. 아, 삼삼업은 아직 안 됐지만
네.
예.
어쨌거나 요 싸움 잘 버티면 삼삼업의 타이밍, 오! 오!
어윤수!
야, 어윤수 흔들리면 안 됩니다.
자, 자, 역전 기회.
집중해야 돼요.
네. 열두 시 쪽, 열두 시, 어윤수 선수는 지금 뮤탈리스크 빨리 열두 시 쪽으로 돌려서 열두 시 쪽으로 타격하면서 맹독충을 지금 만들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 그냥 이거 하나 부수면 그만인데,
음.
예.
일단 지금 정신이 없어요.
네, 입구 쪽에 딱 기다리고 있던 진영이 너무 좋았던 이신형 선수가 한 번의 교전 이득으로 경기는 다시 미궁 속으로 빠지게 만들어놨고요. 지금 다시 반반된 겁니다. 그 입구 쪽에서 어윤수 선수의 뮤탈 손해가 결코 적지 않았어요.
네.
테란이 인구수 한 십 뒤지긴 하는데 삼삼업 이제 됐습니다.
그렇죠. 업그레이드 완료가 됐죠.
네?
자, 계속 두들겨 맞다가 이제는 업그레이드 해서 나왔거든요.
네.
어윤수 이제는 나 유리하지 않다고 이 악물고 게임해야 돼요, 이제는.
예.
그렇죠.
자, 잘 싸워야 됩니다. 이번에 전투 한두 번이 승패를 갈라놓을 수 있기 때문에요.
네?
위로 한시 쪽으로 이신형 선수의 트레이드마크 그 견제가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거 따라다니는 거
자, 확장기지 깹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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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포화. 자, 공격 맞으면서
정면을 잡아야 됩니다. 정면을 잡아야 돼요. 이거는 네, 결국 의료선 한 번 더 오면 깨져요. 어!
오! 우와!
아, 어,
깨졌네요.
이게!
깼어요.
이게 공이삼업의 힘!
야, 영혼을 실으니 한 방으로 깨버렸습니다.
네! 이업 해병이었으면 못 깼을 거거든요?
예. 자, 지금 full up돼 있는 해병 가지고 확장기지 하나 깼고 네.
자, 그래도 어윤수는 뮤탈리스크 숫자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 갉아먹고 있어요.
이게 지금 어윤수 선수의 가장 큰 힘이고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저게 십 가스 지역이었지 팔 가스 지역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팔 가스까지는 여전히 잘 먹고 있는 어윤수라는 것이 여전히 어윤수에게는 추가 군락 유닛, 업그레이드 등등 체제 전환 힘은 남아있습니다.
오호.
어윤수가
네.
네.
육 가스에서 팔 가스를 먹어놓는 저그는
어, 이거 못 봤나요?
어어어.
못 봤, 아, 놓쳤어요.
아니에요.
놓쳤어요.
예, 저 자,
네, 이거 놓쳐도 열두 시 깨는 게 이득이에요, 어윤수는.
예. 자, 우선은 열두 시 쪽 가서 확장기지 하나 깨는
네.
네.
생각.
이러면서 가능하면은 소수의 저글링 맹독충은 돌려서 아홉 시 타격해주면은 더 좋고, 그러면서 한 시 버티면 더 좋고, 이런 그림을 그렸을 텐데 한 번에 너무 많은 욕심을 냈다가는 이제 여러 마리 토끼 쫓아가 놓칠 수가
그렇죠.
네.
있으니까 일단 상황에 집중하는 어윤수 선수고요.
자, 지금 내려와 있는 병력이 있고요. 안쪽에서 나오는 병력 가지고 수비를 해야 되거든요.
네. 견제는 원하던 성과까지는 못 이뤘습니다. 그럼 수비에서 득점을 해야 돼요, 어윤수.
네. 자, 또 깨요, 또 깨요.
지금 인구수 다시 한번 뒤집어졌어요.
취석에 만들었고요.
네. 잘 생각해야 됩니다. 십 가스 지역은 지금 당장은 필요하지 않아요. 물론 장기적으로 필요하지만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아요.
네.
지금 당장 필요한 건 팔 가스 지역, 이 지역을 수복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 어윤수한테는.
어우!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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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반대로 이신형은 저길 밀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
예.
지뢰가 뒤에 있거든요.
저, 뮤탈, 뮤탈 빠져있는 거 봤으면은 여기 있는 병력 중에서 한 부대 그대로 실어서 의료선 한 기 정도만
어, 그렇죠. 의료선 하나 끊어내고.
아이고.
상대방 본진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와!
네.
않아요.
예.
울트라 찍었어요. 어윤수 울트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올라오는 거 울트라로 잡아먹는 울트라 찍었어요.
일곱 기, 일곱 기.
어휴.
네, 이게 팔 가스 위력이죠. 지금까지는 돕니다.
네? 아직까지 불곰을 하나도 안 뽑고 있는 체제이기 때문에, 해병진의 체제이기 때문에 울트라 뜨기만 하면은 중앙 싸움은 다시 저그가 한 번 압승할 수 있습니다.
네. 그쵸. 네.
예.
뜨기만 하면.
울트라 때문에 이거 본진까지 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지뢰 그냥 무시하고.
자, 해병 중심의 병력이거든요.
팔 울트라.
와, 진짜.
해병만 있어요, 지금.
진짜 잘 먹고 있고, 어윤수 떴어요.
예. 맨 최외곽에 있는 지뢰 하나 발도술로 점사하는 건 예술입니다, 지금.
아우.
예.
해병 위주의 병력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지금 울트라 숫자도
울트라
울트라 떴고요.
밀렸고요.
떴어요!
울트라 밀어붙이러 갑니까?
네.
힘으로.
울트라가 떴으면 이제 해병 때리는 거는 바위로 계란치기예요.
그렇죠. 자, 들어갑니다. 좀 버텨보 힐을 해보지만 힐하기도 전에 나가 떨어져요.
해병 쭉쭉 밀립니다. 해병 라인 쭉쭉 밀려요.
녹습니다. 밀려요, 밀려. 지금까지 힘들게 왔습니다만 순식간에 내주고 있어요.
네, 저글링 찍혀서 올라, 랠리 이쪽에 찍히면 이거 밀립니다. 저글링 찍혀서 랠리 열두 시로 찍히고 돌 깨고 안으로 들어가면 밀려요.
의료선 다 터지고
의료선 깨지면 희망 사라지거든요. 자, 해병 가지고 버티기가 아, 안
저글링 뛰어오죠!
방법이 없어요.
되네요.
어윤수 저글링 뛰어오죠!
위로 올라갑니다. 이 수많은 병력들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네.
와, 오늘 어윤수 선수 매 경기 울트라 활약해주면서 정말 적의 로망 제대로 보여주는데요.
그렇죠. 힘으로 찍어 누르고 있어요.
네, 삼, 삼, 오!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울트라도!
다 갉아먹고 있죠. 스플래시 이용해서 뭉쳐있는 해병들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있어요.
네.
적의 침공이 시작됐습니다.
위로 갑니다. 위로 들어가서 테란라인을 무너뜨리기 위한 움직임. 자, 한 개는 여기를 초토화시키고 있고요.
네.
자, 두 개는 아, 확장기는 자원 못 먹어요. 자원 못 먹어요.
네, 딱 삼, 삼, 오이 됐네요.
예. 자, 다 하나씩 하나씩 한 방에 one shot one kill.
어윤수.
어윤수 선수, 이 혼을 실은 이 한 방, 진짜 이 뒤에서 막아가면서 이렇게 모았거든요, 자원을.
네. 네, 의료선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해병 체력이 없습니다. 이제는 시뻘겋고 노랗고 난리는 한 바퀴, 어,
못 버텨요, 이신형.
와!
원샷에 취재.
병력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시제.
제제! 야, 어윤수!
어윤수가 해내네. 근성에 어윤수가 마지막까지 그 근성을 발휘하면서 값진 승리를 따냅니다. 아, 역시 근성은 어윤수예요.
네, 오늘 진짜 완전 참을성, 근성 이런 걸로 대두되는 그 플레이를 잘 보여줬고, 그리고 화려했어요. 그냥 근성으로 얻어맞다가 간신히 마지막 그 펀치가 뻗어서 상대방이 자원 없어서 끝난 게 아닌 얻어맞으면서도 그냥 그 모으고 모아서 힘을 모아서 띄운 게 울트라, 띄운 게 무리군주, 막 이런 걸로 상대방을 제압하는 근성 끝에 멋진 경기까지, 퍼포먼스까지 보여주는 어윤수고, 오늘의 어윤수는 정말 멋진 저그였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아, 진짜 멋진 잘하네.
와, 정말 이게 많은 분들께 감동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초중반에 정말 안 풀렸잖아요. 뭐 준비해온 거 좀 시전해보려고 하면 다 막혔어요. 다 졌습니다.
네.
삼 세트, 사 세트 지다가 마지막 그 한 번의 기회를 살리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네, 오늘 전체적으로 어윤수 선수의 오늘 하루의 행보를 보면은 말씀해주신 대로 초반에 정지훈 선수 만났을 때 그때는 막 초반부터 진짜 불리하기 시작하고 막 이래가지고 어 힘든 경기 버텨보다가 지지.
그렇죠.
아, 막 아슬아슬한 상황에 지지. 어, 모르는 상황에서 겨우 이기고 이런 식으로 되다가 마지막에는 이렇게 시원한 완승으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하루의 어윤수 선수는 수직 상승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예.
계속해서 어, 정말 예, 경기력이 일취월장하는 모습, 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아주 시원한 마무리 울트라리스크까지 적의 로망을 오늘 잘 보여줬습니다.
와. 그렇죠. 삼 세트를 내주고 마지막 기회 사 세트 네 번째 경기부터 좀 살아서 연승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네. 네, 정말 그 최근에 이제 테란 대 저그전이 다시 번식지 체제로 구도 대두되고 있지 않습니까?
와. 음.
삼, 삼, 오 필요 없어.
예.
뮤탈리스크 많으면 결국 이겨! 이러면서 지금 싸우고 있는데 어윤수 매경기 군락.
이렇게 울트라.
매경기 군락까지 가서 울트라 무리군주 막 저글링 매 경기를 군락을 가는 이런 멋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대방을 완전히 찍어 누르는 다시 한번 트렌드를 앞설 수 있는 이런 저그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어윤수 선수였습니다.
와. 음. 음. 네.
네.
자, 십육 강 탈락 징크스까지 깨버리고 어윤수 선수 팔 강에 올라갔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오늘 좀 준비된 모든 경기가 지금 마무리가 됐는데, 어우, 진짜 어윤수 선수 멋있었어요.
네, 그렇죠. 이게 말씀해주신 대로 새로운 저그의 트렌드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방송이 약간 없던 그 중간에 이제 그 추석 연휴 기간 이럴 때 연습 양상에서 어떤 양상이 나왔는지 여러분께 슬쩍 말씀을 해드리자면은, 올뮤탈 체제가 저그가 있는 힘껏 이제 단련을 해가지고 한동안 테란전 해법으로 쓰니까 테란들이 뭐를 하기 시작했냐면은 토르를 후반에 한두 개씩 섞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그럼 뮤탈이 똘똘 뭉쳐서 지뢰 점사하는 플레이가 아예 원천무사가 돼가지고 저그들이 아, 반짝이었나, 이제 다시 답이 없나 이러면서 점점 힘들어하고 올뮤탈 체제가 다시 한 번 더 사장되어가는 와중에 이때 등장한 뮤탈을 적절히 유지하면서 울트라로 마무리 짓는 이 어윤수 선수의 체제는 또 한 번의 적의 희망의 빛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 경기 결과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신형 선수의 이변의 희생양이 됐네요.
네, 참 이번에 이변이 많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정재현 선수와 어윤수 선수가 현재 팔 강에 딱 진출하면서 당초 예상은 아마 서성민과 이신형이 가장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 두 선수가 팔 강에 진출하면서 여섯 명째 팔 강 진출자가 되었습니다.
네. 자, 이로써 이제 십육 강도 한 경기 남았습니다. 네, 조별 대, 대진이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요, 네. 네, 어, 십육 강까지 황금 밸런스 이후에 팔 강에서, 어, 절반이 딱 끝나고 나니까, 우와, 팔 강부터는 밸런스가 무너지나? 프로토스가 굉장히 많은데? 느낌이 들었는데, 오늘은 테란과 저그 한 명씩 진출을 하면서, 예, 남은 경기 두 자리가 어떤 선수가 될지, 어떤 종족이 될지 더 흥미진진하게 되었어요.
네. 그렇죠. 다음 경기는 오는 일요일 날 펼쳐집니다. 일요일 오후 두 시예요. 네, 시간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네, 그 이제 네, 두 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일요일에 어, 낮에 오셔가지고 어, 좀 나, 나들이도 가시다가 두 시에 관람하시고 끝난 다음에 이제 뭐 집에 들어가셔도 되고 그 끝난 다음에 영화 근처에서 보셔, 코엑스에 가서 영화 보셔도 되고요.
네. 음.
어, 재밌게 관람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조성주, 원이삭, 이영호, 황강호 선수.
야. 예.
D조가 일단은 딱 봤을 때는 그냥 딱 들었을 때는 죽음의 조거든요.
그렇죠.
십육 강에서 가장 재밌어 보이는 조입니다.
네, 죽음의 조 D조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요일 날 오후 두 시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지난 시즌 스타리그의 우승자 조성주 선수가 출격합니다. 자, 이변의 연속, 뭐 이변의 희생양들 우승자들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네. 네, 그런 의미로 이제 또 우승자가 많은 이제 D조 죽음의 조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이제 스타투로 치러진, 어, 스타리그에서 우승했던 조성주 선수, 브루드워 땐 뭐 우승은 셀 수 없이 많이 했던 이영호 선수와 더블유씨지 타이틀로 스타투에서 우승했던 원이삭 선수, 그리고 코드 A에서 우승했던 황강호
네.
네.
선수. <laughs> 네, 네 명의 우승자입니다.
<laughs> 네, 조지명식 우승자
그렇죠. 예, 조지명식
<laughs>
황강호.
끝까지 버텼던, 절대 무너지지 않는
네, 조지명식 챔피언 황강호. 그렇죠.
네.
예.
포스 화장실에서 문을 닫았던, 예,
네.
네.
그런 상황을 만들어준 선수가 지금 황강호 선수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 눈여겨봐야 돼요.
네, 딱 자리 잡고 있거든요. D조 진짜 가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황강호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지, 예, 갔으니까 잘해야죠, 그러면은.
예, 갔어요. 원하는 조 갔으면 좋은 성적 내야죠. 예, 그렇죠.
네.
자, 여러분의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고, 좀 이어서 잠시 후에는 도타투게더, 예, 도타투게더가 생방송으로 펼쳐집니다.
응.
그냥 채널 고정을 해주시면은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우. 오늘 또 두탕 뛰시는 거예요?
아유, 그냥 뭐 힘 닿는 데까지 해봐야죠.
아, 가정을 위해서 역시, 예.
예, 아, 열심히 해야죠.
이것이 가장의 모습이군요.
예, 저는 항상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삽니다.
아, 역시, 예.
예, 그런 마음이 있으면 장가 가실 수 있어요.
근성.
생애 축하드립니다.
네. 근성. 네.
예, 근성.
네.
어윤수가 보여준 그 근성이 최정원 해설에게 있었다면 이런
네.
<laughs> 네.
삶이 달라졌지 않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네.
있는데, 있어요.
아, 아직까지, 아직 안 나온 거죠?
저의 근성 무시하지 마십시오.
예, 예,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조만간 확 그냥 터뜨려 버릴게요.
네.
예, 예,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아니, 하지 마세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크리스마스 시즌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자, 계속해서 펼쳐지는 십육 강 마지막 D조의 경기 여러분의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